안녕하세요, 수리지입니다. 자, 좌표 평면 위에 포물선이 있고 꼭지점을 A라고 했습니다. 그죠? 꼭지점을 A라 그러고, 자, 그런데 이 포물선의 꼭지점이라는 것은 뭐에 해당되는 거죠? Y값이 영일 때, Y값이 영이 되는 것은 X좌표값이 일이면 되겠네요. 그죠? 그래서 여기 좌표값은 일이에요. 일. 그죠? 자, 포물선 위를 움직이는 점 P, 여기 점 P점들은 이 포물선 위를 움직이고 있어요. 그런 거에 대해서 양수 K에 대해서 벡터 오엑스는 오에이에다가 이 벡터를 더한다 그랬습니다. 자, 이건 뭘 이야기하는 거죠? 오엑스라는 것은 뭘 이야기하냐면 벡터 오에이에다가 뭘 더해요? 벡터 오피를 벡터 오피의 크기로 나눠주는 것은 뭘 이야기합니까? 벡터 오피의 방향의 단위 벡터, 크기가 일인 벡터를 얘기하는 거죠. 거기다가 실수 K를 곱했어요. 그러니까 어쨌든 방향은 오피 방향이라 이거죠. 그거에 K배를 한 거죠. 그걸 더한 것을 벡터 A라 그래. 벡터 오에이에다가 더한 거예요. 자, 오피 벡터의 방향은 어디까지 가능하냐면 이러, 이러한 벡터가 오피 벡터가 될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왜? P점은 여기 포물선 위에 있는 거기 때문에, 그죠? 포물선이 어떤 점을 잡아도 이런 방향이 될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오피 벡터의 방향으로, 오피 벡터의 방향으로 가능한 걸 생각을 해본다면 어떤 걸 생각할 수 있냐면 O에서부터 여기 접선을 그렸을 때, 그죠? 자, 그거에서부터 시작해서 O에서부터 여기 접선을 그렸을 때 그게 가능할 거라 이거죠. 그 벡터 P가 여기 있으면 딱 그 이 방향의 벡터는 가능해요. 그러니까 이 방향으로 더하는 게 가능하다 이거죠. 실수 K가 얼마일지 모르기 때문에 K가 작은 값이라면 그 방향의 작은 값을, 작은 벡터를 더하면 되고, K 값이 뭐 백이나 이백이나 뭐 이렇게 큰 값이면은 이 방향에 엄청 큰 값을 곱해서 더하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벡터 오에다가 이러한 방향들을 다 더할 수 있다는 이야기죠. 이런 방향들을. 그죠? 근데 이, 이것보다 벡, 어, 이 벡터의 방향보다 더 탄젠트 값이 더 큰, 기울기가 더 큰 방향으로는 더할 수가 없어요. 왜냐하면 그런 벡터는 이쪽에서 생기지 않기 때문에. 아, 그러면 됐네요. 그죠? 어쨌든 여기 이런 방향에서부터 이 안에 있는 방향으로는 여기 A에서부터 이렇게 갈 수 있다 라는 거예요. 그게 이제 K 값이 얼마가 다르다 이런 얘기인 거죠. 자, 그런데 문제는 뭐라 그랬냐면 이때 점 X가 나타내는 도형을 C라 그랬는데 도형 C가 이 포물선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실수 K의 최소값을 M이라 한다 그랬습니다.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실수 K의 최소값. 자, 이제 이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자, 내용을 좀 먼저 내용을 좀 파악을 해보자면 이 A점에서부터 시작해서 가장 큰 기울기로 가는 게 이런 기울기예요. 어차피 그건 대칭 쪽으로 아래쪽으로도 갈 수 있죠. 그렇죠? 자, 이것과 평행하게끔 이렇게 선을 그었을 때 A점에서부터, 그죠? 이것과 이 접선과 평행하게끔 이렇게 선을 그었을 때 이 포물선과 만나는 점이 있을 거다.
그죠? 적어도 실수 k가 이 길이만큼은 되어야지 여기서 만날 수 있는 거죠. 그것보다 더 크면 여기, 여기까지 가겠죠. x는. 그쵸? 아, 그래서 어떻게 생각할 수 있느냐면은 이쪽도 어차피 대칭적으로 해서 이렇게 갈 거니까, 그죠? 여기서 만난다면 대칭적으로 이 점이나 이 점이나 똑같은 위치에서 만날 거다라는 걸 우리는 짐작할 수 있는 거고, 이 길이만큼 실수 k가 이 길이만큼은 되어야지 이런 점이 뭐가 되는 거예요? 교점이 될 수 있는 거죠. 그렇죠? 이 길이만큼이 된다면 여기서 이렇게 해서 x값이 존재할 거예요. 이렇게. 그 길이만큼이 반지름이 되는, 그죠? 그러니까 적어도 k값은 최소한 이만큼이 돼야지 두 점에서 만나고, 그것보다 넘어서면 이제 계속해서 두 점에서 만날 수 있는 거죠. 그죠? 아, 그래서 이 최소값을 구하라는 이야기예요. 자, 그러면 이제 내용을 다 파악했으니까 먼저 이게 접한다는 것은 기울기가 m인 접선 이렇게 쓰겠습니다. y는 엠엑스라고 썼을 때 y는 엠엑스와 이게 접해야 돼요. 그쵸? 그럼 얼마 나오죠? 엠엑스의 제곱과 이엑스 마이너스 이가 같아지는 거. 자, m제곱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 이퀄 영이 될 거고, 판별식을 구해보면은, 그죠? b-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이엠제곱 이퀄 영이 돼야 돼요. 그 다음에 m제곱이 이분의 일이니까 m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인데 양의 것만 저는 계산할 거예요. 그래서 얼마냐면 루트 이분의 일이 되는 거예요. 이분의 일엑스예요. 이분의 루트 이엑스예요. 그죠? 자, 그랬을 때 이제는 이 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얼마인 거, 이것인 거죠. 그죠? 이 점을 지나면서, 자, 이 값은 이분의 루트 이니까, 자, 일, 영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이것인 직선을 다시 구해본다면 y는 어, 이분의 루트 이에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쓰면 되겠죠. 일, 영을 지나면서 기울기는 이분의 루트 이. 그죠? 자, 이것과 다시 이 교점, 이 점을 찾아야 되는 거니까 y제곱 equal 이엑스제곱, 그죠? y제곱 equal 이엑스 마이너스 이에 대입시켜서 교점을 찾을 거예요. 이 교점 찾을 거예요. 그죠? 자, 이거 제곱하면, 제곱하면 얼마 나오죠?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일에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equal 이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되고, 아, 제곱이 아니죠? Y를 여기다 대입시킨 거예요. 그쵸? 그러니까 이거 전체 제곱하니까 이분의 일 나왔고 이렇게 된 거죠. 자, 양변에 이를 곱하고 정리하니까 x의 제곱 마이너스 양변에 이를 곱했어요. 이엑스 플러스 일 equal 사엑스 마이너스 사가 됐고, 이항식에 정리하면은 x제곱 마이너스 육엑스 플러스 오 equal 영이네요. 그쵸? 그러면은 x 마이너스 일과 x 마이너스 오 equal 영이 돼서 x equal 일은 여기서 만나는 거고 x equal 오는 여기서 만나는 거죠. 여기 지금 x좌표 값이 얼마였다? 오였다 이런 얘기죠. 여기 좌표 값은 일이고.
여기서부터까지 길이가 얼마예요? 이죠. 그죠? 그런데 아까 이 기울기 자체가 얼마냐면 기울기 자체가 아, 여기서부터 기울기 값 사잖아요. 사. 일이 고고니까 여기는 사죠. 그쵸? 그런데 이 직선의 기울기가 얼마냐면 이분의 루트 이더라고요. 그죠? 이분의 루트 이. 기울기가 기울기가 어떤 비를 갖고 있냐면은 이분의 루트 이예요. 제곱 제곱에서 하면 여기는 루트 육이죠. 당연히. 그쵸? 근데 이 길이가 사니까 이거 두 배 된 거니까 이 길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이거의 두 배인 이 루트 육이 되겠죠. 그렇죠? 자, 이거 단위 벡터에다가 k 값을 곱한다고요. 그렇죠? 이 값만큼 되게 하려면은 이쪽 방향의 단위 벡터에다가 얼마? 이 루트, m 값이 k 값이 이 루트 육이 돼야지 딱 이 점과 만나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x가 결정이 되면은 두 점에서만 만나는 최소값이 되는 거죠. 그래서 구하고자 하는 m이 얼마였냐면 k 값이 이 루트 육인 거죠. m제곱의 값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육, 사, 이십사가 되겠습니다. 답은 이십사입니다.